죽꺼뿌. 와! 오. 아니, 상시 좀 뭐라 사용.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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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락스. 노노노노노노. Yes. <laughs> 와, 죽을 뻔했다. 다음, 그거였으면 아마 지금 푸시 왔을 거야, 그지? 미리 이거 먹고. 와, 개똥탱이. 가방에 뭐 안 들었을 것 같긴 한데. 방금 와가지고. 이걸 사네. 가방이랑 싹 다 바꾸면 좋겠죠? 그리고 위험하니까 여기는 조금 더 외진 곳으로. 난 언제나 화장실이 안정되고 좋더라고. <laughs> 이렇게 해서 여기서 자, 일단 배때기부터. 오랜만이구만, 이 화장실에 혼자 있는 기분. <laughs> 에너지가 워낙 없어서 먹죠. 전투 준비? 그렇지. 와! 와! 말도 안 돼! 이게 헤드가 아니라고? 아니, 너무 급했다. 아! 와, 말도 안 돼. 이게 헤드가 아니라고. 와, 맙소사. 너무 급했다, 이거. 아! 이거니, 아! 드디어! 아따, 힘들다, 씨. 이거거든. 얘가 아마 아까 놓치는 애겠죠?
우위. 잡았으면 됐어. <laughs> 내 가방을 여기로 가지고 오는 건 너무 길고. 어? 야, 이거 군주 있나 본데요? 이거 일레이드 이거 있는 거 보면은 군주 있나 본데, 이거? 그 와중에 황라치네. <laughs> 잠깐만, 오클이다. 아, 근데 그 옆구리만이네? 옆구리만 가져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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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존나 아파. 잠깐만. 우와, 뒤질 뻔했는데? 타임. 아, 존나 아파. 미친 유캐브. 아니, 예. 미친 스캐브. 어? <laughs> 아니, 왜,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어? 유캐브다, 이거. <laughs> 이거 유캐브인가 사람인가 긴가민가 했죠, 방금? 바보야? 사람이었구. 몇 킬로인데? 61킬로. 싱글조 지금 누구 있죠? 013 그거 없어요. 방탄판 사이 쳐맞거나 헤드 맞거나 하면은 아무리 장비가 더 좋아도. 와! 헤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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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laughs> 맞지, 방금! 나 헤드 맞았어! 도탄 나서 살았지! 와, 죽을 뻔했어, 지금. 헤드 맞았어. 근데 딸피로 살았어, 지금. 황라치야, 고마워! <laughs> 그래, 얘가 색깔 때문에 색적되는 것만 빼면은, 방탄 성능은 좋아. 와우! 개효과 당할 뻔했네, 이거. <laughs> 지지. 와. 사람?
42레벨. 4클이라. 나 대나무 가져갔다가 뭐 먹은 거 없으면 그때, 먹은 거 생기면 그때 버리고. 오빠, 가동 안 조인가 이거? 뒤지는 소리.
Okay, we got bears. Now we got a damn scav.
아! 야, 이쯤 했으면 니가 나와라 좀. 끝까지 좀 봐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이? 마무리 같은데 일단. 이게 아마 듀오 같아요. 듀오 같고. 야, 이거 존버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냐? <laughs> 이거는 장비 다 가져가죠. 괘씸하다잉. 아니, 적당히 좀 해야지. 너무 존버하잖아 이거는. 애가 왜 이렇게 적당히가 없어. 파는 뭘까? 일단은 그대로 들고 가서 정비 좀 하죠.
그 다음에 scav 조끼도 이거 가져가서 이거 원단 만드는 거 있거든? 그 재료로 써버리고 가져가죠. 아, 너무 욕심인가 이거? 이제 여기면은 출구 존버만 없으면 돼요. <laughs> 1011! 뭐야? Scav니? <laughs> 일단 존버는 아닌 것 같은데? 존버면은 더 안 보이는 위치 있어. 거기에 숨어 있을 텐데. 피곤해, 그래서. <laughs> 봐야 될 오브젝트도 존나 많은데 사람도 존나게 몰리다 보니까 뭔가 좀 맵이 피곤해, 이거. 앞쪽에 scav. 오히려 팩토리는 오! 어? Nice. 그라운드 제로 맛있네. <laughs> 그렇게 안 나온다고? 솔직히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 택시 있다. 있고. Scav인가 본데 이거. 뭔가 움직임이 부드럽다? 유캐브인가? 그치? 뭔가 그 scav라기에는 화단에서 아래쪽 보면서 뭔가 그 부드러운 움직임 아니었어요?
이거 체크하는 거지, 이거. 어? 어! 야, 이거는 와, ESP 냄새 존나 세게 난다. 어떻게 바로 뒤로 돌아오죠? 위치 알고 있는 거 마냥? 근데 여기 온 김에 그 마크방 갈까? 여기 코앞이 마크방이긴 한데. 아, 오케이, skip. <laughs> 문 열렸어. Skip. Wow! 처참하게 이겼고. 혼잔가? 조용히 해. 건물 안에 하나 더 있는 것 같거든? Scav인가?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사람 하나 더 있어. 사람 하나 더 있어. 방금 육캐브, 아니, 육캐브인지 scav인지 몰라도 일단은 scav 들어갔고, 근데 그 scav 쏘는 소리 있죠? 귀찮은 거지. 가격대에 비해서. 딱 그 칸성미 나올락말락한데 굉장히 귀찮아죠. 낱개로 팔아야 되다 보니까. 똑똑.
Что хотел?
퀘스트 완료는 이거 누르면 되나?
Принято.
이거네. 퀘스트 완료. 오, 뭐야.
Никаких возвратов, если что.
오, 박스로 주네.
Мы только начали общаться. Все будет.
아, 이거 이제 cool time 돈 거지, 이거.
До скорого.
오, 이러면, 어떤 느낌으로 주는 거지? 가방에 들어있나? 뭐야? 이게 뭐지? Textbook? 일단은 팬티 넣자. 뭔가 받았네요?
그러면 이제 내일 이제 다시 만나면 되고. 일단은 뚫긴 하니까 가져가고. 어! 아! 엥? 가까이 가면 쏘네요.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